안녕하세요. 보디가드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성TV 채널입니다. 오유진 가수가 오는 이십삼 일 금산에서 펼쳐지는 더트롯쇼에 출연하는데요. 금산군은 오는 시월 이십삼 일 오후 여섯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금산 인삼관 광장에서 더트롯쇼 금산 특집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는 사십 년의 정성으로 금산 인삼축제 성공을 위해 노력한 전 군민의 노력과 열정을 격려하고 모든 군민이 하나되는 화합의 장으로서 금산 인삼 세계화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금산군이 주최하고 에스비에스 미디어넷에서 주관하여 마련되었다고 합니다. 사회자 도경완을 비롯해 오유진, 전유진, 이찬원, 진성, 강진, 양지은, 강혜연, 조명섭, 정다경, 별사랑, 설하윤, 황우림, 현진우, 안성준, 김중연, 신인선, 윤수령이 출연해 흥겹고 뜨거운 무대를 만들어낼 예정이라고 합니다. 더트롯쇼 금산 특집에는 전곡 커버 무대부터 콜라보레이션 무대까지 스페셜하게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유진 가수는 누구와 콜라보 무대를 선보일지 궁금하며 몇 곡을 어떤 노래를 할지 궁금한 가운데 이날 장장한 선배들과의 무대가 기대가 됩니다. 이날은 녹화 방송으로 이루어지며 더트롯쇼 금산 특집은 에스비에스 미디어넷 주관 금산군과 금산다락원이 주최하며 시월 삼십일일 방송된다고 합니다. 에스비에스 에프아이엔과 M 채널에서 오후 여덟 시 방송됩니다. 이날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행사 당일 아홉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 도시계획도로 대로 삼 금산 삼 호를 금지 대상으로 두어 금산읍 신대리 육백칠십육, 신대리 삼백팔십이 구간의 차량 통행 금지를 통해 안전하게 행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도성TV 채널이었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